체육시설인 동부회관과 서부회관의 운영이 잇따라 중단되고 있습니다. 회관을 이용하던 주민들은 집단 고소에 나서는 한편 이번 기회에 지자체가 직접 챙겨야 한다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동구 남목에 있는 체육시설인 동부회관. 출입문에 회비를 환불해달라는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이 시설의 대표가 전기료 1,900만 원을 체납한 뒤 잠적해 운영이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동부회관이 문을 닫은 지 한 달이 넘어가면서 이용 주민들은 집단 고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예상 외로 많은데 그분들이 다 같이 고소를 진행을 해가지고 피해가 적지만 좀 돌려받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동부회관은 현재 경매 절차를 밟고 있는 상태지만 동구청은 당장 어떤 조치를 하기는 힘들다고 말합니다.
예산이 준비되어 있다거나 뭐 그런 매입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 여유가 사실은 아직 뭐 없죠. 뭐 장기적으로는 어쨌든 뭐 남목 우리 공공체육센터를 건립하자는 쪽에.
현대백화점이 운영하던 인근 서부회관도 지난 2016년부터 위탁업체를 찾지 못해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동구에서 현대중공업이 운영하던 문화체육시설 7곳은 조선업 불황 이후 현대예술관 등 2곳을 제외하고는 다른 곳으로 넘어갔고 특히 체육시설의 운영 중단이 잇따르는 겁니다. 이 때문에 동구가 기업체 중심의 인프라에서 벗어나 직접 주민복지를 챙겨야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대기업의 의존보다는 이제는 우리 구에서 자체적으로 나서야 됩니다. 힘들더라도 필요한 부분은 어떻게 하든 마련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야 되는 게 저희들의 입장이잖아요.
구군별 공공체육시설 현황을 살펴보면 울주군이 28개로 가장 많고 남구와 북구 각 16개, 동구가 9개로 가장 적어 울산시 차원에서도 동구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